한번 시작해 보겠는데요. 아, 너무 저희 지역이라서 신이 납니다. 충청 지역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여주시죠.
알겠습니다.
네.
조수연
조수연.
대전부터죠, 대전?
맞습니다.
네.
대전 서구 갑의 조수연 국힘당 후보입니다.
네.
네, 이름만 듣고는 여잔 줄 알았는데 남자더라고요.
참 저희의 편협함을 이렇게 또 드러내면서 시작을 하게 되네요.
편견이 있으시네.
그러니까요. 제가 좀 편견이 있어요.
편견이 있어.
네.
네.
어제 그런 사람들 여럿 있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맞아요.
<laughs>
조수연 후보가 망언으로 유명해졌어요. 일제강점기가 더 살기 좋았을지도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아, 그렇죠. 본인은 친일파니까 더 살기 좋아졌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에 비교하면.
네, 그리고 일단 검사 출신이에요. 걸러야 되고요.
아하.
아, 국힘당 검사.
네, 지적장애 여중생들을 집단 성폭행한 가해자들을 변호해가지고 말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뭐라 그랬냐면 여성이 항상 정직한 피해자는 아니다. 이런 개소리를 했고요. 역시 5.18 망언자입니다. 5.18 유공자 명단을 공개해라. 그리고 38혁명이 뭔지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이 38혁명 관련된 얘기를 하던데.
대전에서 뭐 있었던 학생 시위라고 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이게 이제
38의거.
전혀 모르는 <laughs> 전혀 모르는.
아니야, 말해. 38의거. 알아요, 알아.
대전분 맞으세요?
혁명이라기에 의거입니다.
<laughs> 38 의거, 네, 38 민주의거로 나오긴 했어요. 38 민주의거를 폄하하면서 이게 세금을 들여서 기념관까지 지을 거냐, 유치한 운동권 논리다 이런 얘기를 이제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정말 미친놈인 거네요.
네, 종합적인 쓰레기입니다.
네.
아까 그 여학생 집단 성폭행 사건, 이 사건이 얼마나 끔찍한 사건이냐면 고등학생 16명이
종합적인 쓰레기. 네네네. 정말요? 어머!
<gasps>
지적장애를 가진 15살 여학생을 집단 성폭행한 사건이에요.
미쳤나봐 진짜.
그걸 변호했다는 거예요?
네, 그거를 변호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해자들이 처벌 수위를 낮춰주고 이 가해자들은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고 소방관이 됐어요.
아, 네.
어?
그래서 엄청 상당히 논란이 됐었던 사건인데 그걸 변호했던 사람입니다.
건이죠. 아니 거의 지금 모범택시 드라마에 나올 지금 사안이야 지금.
그니까 이거는 이재훈이 간다 오늘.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laughs> 이제 우리 간다. <laughs>
아, 너무 열받아요. 아, 왜냐면 그 남자들도 문제지만 그 남자애보다 더 나쁜 사람은 이런 사람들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런 범죄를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용인하고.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그리고 실제 민주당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으면 다 공천 취소하고 안 나오고 그러잖아요. 근데 뻔뻔하게.
민주당 재산신고 잘못한 것도 공천 취소해서 한 지역은 비었어요, 세종에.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 너무 심각한데요.
정말.
이 조수연의 그 대표 짤 한번 봐볼까요?
네.
이게 조소연이 사진을 찍으면은 잘 많이 없습니다, 사진이.
그러니까 사실 많이 없어요.
근데 저게 무슨 자리인지 모르겠는데 저기서 셀카를 찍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일단 셀카 고자네요.
아니, 근데
<laughs>
<laughs>
어쨌든 이게 사람이 악인들이 아무리 저렇게 백세를 누릴 것 같아도 봐보세요.
네.
얼굴에 건강이 안 좋아요. 벌써 간 쪽이 좋지 않죠? 얼굴이 거무튀튀합니다.
그런 사람들 꽤 많아요. 짤 보면은.
네, 네, 네.
아니 근데 여기가 지금 이기고 있어요, 지고 있어요, 조수연이. 그게 지금 열받네. 지금 네.
아마 조수연 지고 있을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요.
왜냐면
민주당의 장종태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장종태가 촛불 후보인데요.
장종태 후보.
10% 넘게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그래요.
장종태 후보가 10% 넘게 이기는 걸로 나오고, 아마
네.
대전, 아닙니다.
조수연은 망언이 너무 심각해서 대전, 어?
장종태 후보가 최근 여론조사에서 49.3%, 조수연이 37.3입니다.
오호! 그러면 10% 넘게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어요.
네, 압도적으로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긴장했잖아요.
그래서
아니라 그래가지고.
아, 이기고 있다고 했어요?
엄청 이기고 있다
아,
네, 이기고 있다고
했어요.
지고 있다고.
했어요.
미안합니다.
죄송한데 저희 지역이에요.
서로 얘기를 잘 안 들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지역구. 하여튼 그래서 이 사람은 처음에 그 촛불행동의 낙선 쇼츠 나올 때 왜 조수연 안 하냐고 대전 촛불 시민분들이 조수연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민심이 좋지 않습니다.
음. 어, 어, 어. 네, 아우, 다행이네요.
네.
낙선된다니까.
한마디?
이 사람이, 아니, 한마디, 제가 한마디 연달아 할 건데, 이 사람이 했던 그 친일 망언을 풀을 읽어드려야 돼요.
압도적으로 낙선됐으면 좋겠네요.
이거 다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들으셔야 됩니다. 백성들은 진실로 대한제국의 망국을 슬퍼했을까? 본인만 슬퍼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어머.
봉건적 조선 지배를 받는 것보다는 일제강점기에 더 살기 좋았을지 모른다 라고 하고, 생선이 된 스스로를 한탄하고, 조선이 생선이라는 얘기입니다.
음.
생선이 된 스스로를 한탄하고 반성해야지 그것을 먹은 고양이를 탓한다고 위안이 되겠나. 이거 전형적인 가해자 논리예요.
아, 그러니까 그런 남자들 편을 들지.
그러니까요.
그렇죠. 연결되는 겁니다.
와,
전 그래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살기 좋은 곳으로 가라.
어. <laughs>
좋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얹어서 일제강점기로 보내드릴 테니까 오늘 오시면 제가 생매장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은 곳으로 보내드려야죠. 그 시절 사람들과 계신 곳으로.
아, 거기 계시니까.
네, 그럼 한번 피해자가 돼보시는 것도 좋은, 네, 역지사지의 교훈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한마디.
네, 저는 뭐 분리수거도 안 되는, 재활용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쓰레기통으로, 일반 쓰레기로 그냥 처리돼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같이 있는 쓰레기들이 불쌍하지만 그렇게 처리하도록 하고요.
약간 근데 저기 한마디 텐션이 좀 떨어졌네요.
아, <laughs>
예, 왜냐면 준비를
<laughs> 조금 떨어졌어.
아, 좀 기다려주세요. 아직 첫 후보였잖아요. 네, 네, 네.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 네.
정말 두 번째부터는 있어요? 이상민부터는 있어요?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요. 네.
그러니까 어제 노력형 천재인데 진짜 천재를 만나고 지금 약간 사기가 꺾인 것 같아.
네. 네. 그니까 기가 죽었어, 지금.
<laughs>
<laughs> 기가 죽었어, 지금.
선생님은 오늘은 성대모사 쭉 가보시면 어떨까요?
네, 일단 북돋아 주세요.
알겠습니다.
일단 좀 기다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첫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후보니까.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후보 보겠습니다. 대전 유성을의 이상민 국힘당.
아,
아우.
아, 저희 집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네. <laughs>
<laughs>
<laughs> 네, 저희 유성갑이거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대표적인 철새 정치인인데 이 사람이 열린우리당으로 원래 정치 시작했거든요.
네네.
열린우리당 공천 불복해서 탈당했다가 자유선진당으로 당선됐다가 또 탈당했다가 민주당에 복당했다가 또 탈당해가지고 지금 국힘당에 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민주당은 왜 저런 인간을 다시 복당시켜주는 거예요? 지금 복당을 진짜 잘 안 시켜주잖아요, 민주당이.
그러니까요.
윤미향 의원 이런 분들 안 시켜주거든요. 이해가 안 가요, 사실은.
좀 아쉬운 모습이죠.
네.
네, 하여튼 뭐 이상민이 다시 뭐 복당했을 때 받아주면 이거는 민주당 당사 쳐들어가서 뭐라고 한마디 해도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진짜. 네. 근데 이상민이 6선이래요, 이번까지 하면. 그래서 국회의장이 너무 하고 싶은 사람인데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나는 이재명을 배신했다. 하지만 이재명은 국민을 배신했다. 이런 얘기를 <laughs> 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황정아 후보랑 붙고 있죠?
네.
네.
네, 응원합니다.
몇 퍼센트인지 한번 찾아봐 주실 수 있나요?
지금 네, 20% 가까이 지고 있습니다.
저희 지역이니까 아주 궁금하네요. 아, 20%. 예, 국회의장을 하시기에는 한 지역구에서 20% 가까이 진다는 거는 너무 꿀 수 없는 꿈을 꾸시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대표짤 한번 보겠습니다.
따단. 어? 네.
네.
한동훈이 모셔갔잖아요.
네, 모셔갔습니다.
근데 이게 요 사안이 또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이상민이 탈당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한 국힘에서 연락이 바로 올 줄 알았는데 바로 안 왔어.
맞아. 안 왔어. 안 왔어.
그래서 한 일주일인가 약간 애매하게 대기 타고 있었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때 국힘에서 연락이 와서 같이 입당하시라.
네. 같이 하자고.
그래서 아주 선뜻 입당을 해가지고 저렇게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는 장면입니다.
네.
이렇게 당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정치권에서 떠나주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한마디 할게요.
네.
네. 네, 별짓을 해도 배신자다. 괜찮죠? 깔끔했어요?
저 한마디 이어서 해도 제가 먹힐 것 같아요.
네네.
철새 정치인은 봄이 오면 떠나라. 약간 낭만적이지 않았어요?
네. 지금 너무 서정적이라 눈이 감길 것 같아요.
내가 낫지 않아? 별짓을 해도 배신자다? 내가 낫지?
네, 모르겠습니다.
봄이 오면 떠나라. 약간 식구.
19.
식구.
자, 이상민 이상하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지? 어?
자, 넘어가겠습니다.
아, 열받아.
자, 그 다음 대전 동구의 윤창현 국힘당 후보 보겠습니다.
네. 네.
나 이 사람은 진짜 처음 봤어. 근데 저 머리 가발 같죠?
그러니까.
네.
맞아요. 가발 같아요.
왜냐면 맞아요. 왜냐면 제가 윤 씨인데 저희 집이 대대로 대머리예요. 이거 확실합니다.
아, 네.
아마 윤동훈일 수 있어요.
네.
한동훈이 아니고.
혹시 저분도 파평윤 씨인가요?
아, 그거 한번 조사해 보려 했는데 보통 저보다 아래거든요, 학렬이.
나 아래예요?
윤석열이 조카뻘이니까 저도 조카뻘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네네네. 네, 윤창현 대전 동구 후보고요.
네.
학술서 표절한 일이 있었고 삼성물산 부당 합병에 관여한 의혹이 있습니다.
네.
소소하네요. 국힘당이 너무 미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되게 소소하게 느껴지네.
근데 이 사람이 네, 지금 재선이고요. 지금까지 하면 공공의료 데이터를 보험회사에 넘기겠다고 하는 사람이래요. 그리고 뉴라이트 활동도 했고요.
아이.
아이고, 소소하지 않군요.
그리고 재선할 때는 확실치 않은데 찾아봐 주세요. 황교안이 있는 자유한국당 때 영입인재로 됐었고, 그 옛날에 전현희 후보한테 아, 왜 이렇게 질척거리냐 이 얘기를 해가지고 그 비난을 받았던 사람인데 여기서 배현진이 등장합니다. 배현진이 이 얘기를 듣고 국립국어원장한테 아니 질척거린다는 얘기가 외설적인 표현이냐 물어봐가지고 아니다라는 답변을 들어서 윤창현에게 힘을 줬던 배현진이. <laughs>
정말 배현진은 어디 가나 끼고 정말 어디 가나 재수 없네요.
국립 뭐라고요? 국립 국어 거기에다가 물어봤다고요?
국립국어원장 물어봤대요.
근데 윤창현 씨, 방심하지 마세요.
그 국어원장님한테. <laughs>
배현진의 배는 배신의 배기 때문에 <laughs> 언젠가 당신 등에 또 칼을 꽂을 거라서 네, 힘을 받으셨든 말든 방심하지 마시고요. 네.
이 사람이 최근에 이런 말을 했거든요.
네.
이재명 대표가 25만 원씩 이 전국민 지급하자.
네.
요거 공약으로 지금 내걸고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재명 대표 25만 원은 빚내서 지금 쓰고 돈은 청년들이 나중에 갚는 부도 예정 어음이다. 본인들 얘기 아니에요? 막 1000조, 2000조씩 뿌리고 다니는데?
<laughs> 아니 오늘 그러니까
윤석열은 하루에 500조씩 쓰던데? <laughs>
통 크게 막.
윤석열이 그리고 오늘 무슨 긴급 농축산물로 무기한 무기한으로 자금 투입하겠다고. 무기한 무제한 자금 투입.
사회주의네요. 사회주의. 배급 정책이구나.
맞아요.
<laughs>
배급하겠다는 뜻이구나.
그러면 국정원은 당장 윤석열 대통령을 민간인 사찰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민간인인가? 공인사찰. 공인사찰하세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 사람 대표 짤 한번, 오늘 한동훈이 많이 등장한 게 굉장히 불쾌한데 왜 짤들이 이러죠?
네.
근데 저 윤창현 후보 지금 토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한동훈 역겨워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laughs> 표정 왜 저래?
아니면 가발이 같은 브랜드 거였나 보다.
아!
너도!
<laughs> 너도, 야, 너도, 야, 나도.
<laughs> 아, 그걸 한마디로 할 걸. <laughs> 야, 너도, 야, 나도 이걸 할 걸 그랬어.
네.
아, 네.
지금 근데 민주당 장철민 후보에게 9% 차로 지고
화이팅!
네, 대전은 지금 이쪽 이길 수가 없어요.
있습니다. 네.
네, 대전
대전 분위기
네.
쪽은. 네, 원래 동구가 조금 보수적이다라고 얘기가 되는데도, 예, 이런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좋네요.
아주 윤석열 대통령에게 너무 감사해요.
그렇군요.
네, 대전
네.
네.
네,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분위기 좋습니다.
그 다음 충북 보은 옥천 영동 괴산의 박덕흠 국힘당 후보.
이야, 유명하죠.
또 왔네요. 또 왔어.
아, 얼굴이
박덕흠.
아,
뭐.
박덕흠이 재산 순위가 굉장히 높지 않았나요? 그 러브하우스 뭐 집 뭐 있었던데 막.
맞아요. 그래요?
예.
네,
확실하지 않은 건 얘기하지 마세요.
아, 기억.
하여튼 이 사람은 건설업체를 운영을 해가지고 건물이 많은 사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네.
건물비가 되게 부정적으로 축적된 게
무슨
그렇죠, 이제.
있다고 했어요.
아이파크가 몇 억이 올랐고 막 이랬었어요.
네.
국회의원 하면서.
건물도 그런데 이제 가족 전체가 다 건설회사를 하기 때문에 이 지역 개발 이익을 다 자기들이 지금 다 하는
그렇구나. 네.
가족 경영인가요?
사람이죠. 네, 가족 경영입니다.
<laughs> 그래서 뭐 부동산 불법 투기, 배임, 부정채용 이게 그냥 논란에 휩싸이는 사람인데 지금 하면 4선입니다. 4선. 그래서 미리 축하 파티를 해서 논란이 됐어요.
아, 지금요?
짤 보여주시죠.
네, 짤 보세요 한번. 네. 이게 아마 후보자 등록만 하거나 암튼 그랬을 거예요. 예비 후보 때인데 네, 22대 국회의원 4선 박덕흠 이미 네, 언제나 진심인 금사모 일동.
네, 예비 후보 때입니다.
금사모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금을 사랑하는 모임인가 보네요. 서로 부정축적을 같이 하시나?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추정해봅니다.
네. 네.
아, 근데 좀 너무 웃기네요. 그래서 지금 혹시 어떤 차이인가 혹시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게 있나요?
아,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압도적으로 우세해요.
네.
54%거든요.
아,
아,
그 민주당 후보가 35%입니다. 근데 여기가 충북 그 지역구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은, 옥천, 영동, 괴산 네 지역이 모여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농촌에 인구가 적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고
네.
되게
아,
하면서 이 보수세가 이게 좀 이기기는
보수적이에요.
그렇군요.
어려운 것 같아요.
보은 쪽이 보수. 아, 그래서 우리 아버님이 보수적이신가? 보은 출신이시거든요.
네. 아니 근데 박덕흠은 제일 유명한 게 정진석 사돈이에요.
<laughs> 그래요?
예, 정진석의 사돈입니다.
아, 뭐 이거 들은 것 같아. 들은 것
사돈.
진짜?
같아.
네, 그래서 자기들끼리 이제 헤쳐먹는 집안입니다, 거의.
오,
아, 그러면 뭐
예.
그렇군요.
건설로도 헤쳐먹고, 맞아. 박덕흠이 저거예요, 저거. 2위, 2위.
최악의 후보 지금 2, 3위가 있네요. 사돈으로
아, 사돈이
네네.
지금.
다 해먹었네, 돈을.
네. 1위가 원희룡.
네, 진짜 농촌에 피 빨아먹는 후보들입니다.
네.
아, 정말.
진짜 되면 안 되는데.
이럴 때만 어른들한테 고개 숙이고 뒤로는 자기가 뒷주머니 다 챙기고 이런 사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뭐 국민이 우습냐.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 준비도가.
아, 너무 선생님, 저희가
<laughs> 아, 야,
아, 오늘 나야 타겟이?
웃은가요?
그럴 거면 한마디를 준비했다고 하지 마세요.
아, 일단 준비한 걸 해보세요.
전 지금 너무 너무 억울합니다.
뭐 하실 거예요?
너무 억울. 저 사선 박덕흠 쩝.
<laughs> 뭐요?
<laughs> 사선이라고요? 박덕흠 쩝?
아, 잘한다. 잘해, 잘해. 아, 잘한다.
아, 박덕흠 이렇게 하는 거구나.
쩝? 네.
<laughs> 연기력을 좀 부족하죠. 연기력을 더 해줘.
아, 죄송해요. 연기, 아, 그럼 한번 살려보세요.
네. 아, 사선 박덕. <laughs>
잘한다.
제가 밑으로 써드릴 테니까 연기는 선생님이 다 해주세요.
네,
아, 잘한다,
네, 배우시라서.
알겠습니다.
잘한다.
네. 어떻게 그냥 넘어가시려 하세요?
네. 아, 제가 자연스럽게 넘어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신범철 국힘당 후보 충남 천안갑입니다.
네.
아, 이 사람은 안 됩니다. 채상병 사망 사건 아, 이 사람 진짜 범죄자잖아요.
<laughs> 뭐 되는 사람이 있었어요?
지금 아, 그러네.
다 진짜 범죄자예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니, 채상병 사망 사건 이거 이제 수사 시작하는데 범죄 혐의자가 한동훈이 윤석열을 뭐라고 했어요?
그니까요.
범죄자들, 피의자들이 국회로 도망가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본인들이 지금 도피 시켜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인간들은 개명해야 돼. 딱 좋네. 신범죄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러면 본인이 범죄자인데 저 호랑이 범죄가 좀 쓰지 마세요. 범죄 범죄입니다. 여기는 배신배 범죄범.
아니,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출국 금지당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범죄자들이니까 출국 금지를 시킨 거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천안 갑으로 나온다는 것 자체가 국민 기만이죠, 사실은.
네. 네, 그렇죠.
아, 그러네.
지금 그래서 공수처에서 피의자 신분인데 요 사안은 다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얘기를 드리면 우리 그 수해 참사 당시에 채수근 상병의 사망 사건이 있었죠.
네. 네.
그 사건의 책임을 묻기 위해서 조사를 했는데 대통령실에서 외압을 행사해가지고 그걸 묻으려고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거를 전화를 걸었던 놈입니다. 걸었던 놈.
아, 그렇군요.
아니 이런 사람은 어떻게 공천을 할 수가 있어요?
대통령실의 압박을 받아가지고 신계환 해병대 사령관인가요? 그 사령관한테 직접 전화해서 이거 뭐 빼고, 아, 김계환인가요?
김계환.
이거 누구 빼고, 이거는 없고, 네, 그거를 전화를 세 차례 이상 한 사람입니다.
없고,
아이고, 관련자 한 명은 대사시키고 한 명은 국회의원 시키고 아주 나라꼴 잘 돌아가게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 진짜. 네.
아마 그 전화를 했기 때문에 공천 자리 하나 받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입막음 하려고 공천해 준 겁니다. 자, 이게
네.
그래서 짤이 있습니다.
짤이죠. 네, 지금 그래서 해병대 전 대원들이 지금 낙선
와우.
네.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요 관련해서 신범철 낙선, 윤석열 심판 이렇게 들고 낙선 운동들을 각 지역에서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진짜.
그래도 군인 출신이나 해병대들이 이렇게까지 그 국힘당에 반대에 서서 행동하신 적이 저는 처음 보거든요. 제
처음이죠.
맞아요.
인생에서 처음 봅니다.
맞아요.
예, 예.
대단한 거예요.
네.
윤석열이 의사도 적으로 돌리고 해병대도 적으로 돌리는,
네.
원래 본인 편이었던 곳들을
네, 대단한
네.
네, 아주 여러모로 도움을 주고 있는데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민주당 문진석 후보인데 지금 10% 문진석 후보가 이기고 있나요? 지고 있나요? 제가 10%로 지고 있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주어를 빼먹었네요.
지고 있으면은 지고 있는 거 아닐까요?
문진석 후보가? 그러면 안 되는데 무조건 이겨야 될 텐데요.
그니까요.
천안갑
네.
천안갑에
지금은 10% 이기고 있습니다.
아,
문진석 후보가?
네네.
근데 저 정도면은 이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네.
왜냐면 천안도 왔다 갔다 하는 곳인가요, 여기가?
그러니까.
보수세가 세냐고?
보수세가 좀 세지 않나요?
원래는 아닌가요? 아, 지난번에 민주당이 다 이겼다고요?
그랬군요.
그렇군요. 정말
네, 다행입니다. 근데
네.
다행입니다.
여기 지금 개혁신당 후보도 나왔거든요.
맞아. 허욱.
그래서 이 후보 단일화를 하면 박빙으로 바뀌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힘을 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저 힘을 내주시고요. 이 범죄자 신범죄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저는 채상병이 내 아들, 내 동생, 우리 형이라고 생각하면서 절대 한 표도 주지 말자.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전 이어서 범죄자는 감옥으로. <laughs> 좋았죠?
아, 근데 이 얘기는 웃을 수 없는 얘기잖아. 난 웃지 않고 조용히 했었어.
자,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아, 근데 이거 나도 자꾸 사라져.
해보세요. <laughs> 그냥 넘어가.
그러니까요. 이거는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네, 범죄자는 감옥으로 보냅시다.
예, 저는 신범죄 하겠습니다.
네.
신범죄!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은 충남 공주 부여 청양의 <laughs> 정진석 국힘당 후보입니다.
약간 위험했다. 고주.
고주.
곧 you, 곧 you, 곧 you.
<laughs> 나 저 <laughs> 웃을까 말까. 아, 그만해. <laughs> 네. 공주.
충남 공주 부여 청양의 정진석 국힘당 후보, 나 유명하죠?
네.
아까 그 덕흠 씨랑
정진석. 네.
사돈.
네, 사돈이고, 같은 충청도에서 예, 그런 혼인을 맺으셨네요.
덕흠이랑.
네,
네.
예전에
유명한 친일파입니다.
네.
3대는 아니죠. 할아버지 때부터 이제 친일파인 집안입니다.
네.
자식도 혹시 친일이면 3대까지 성공인데 상대가 아니길 바라면서 자식들은
그렇죠, 그렇죠. 네, 아버지도 친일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박정희 정권에서 일을 했거든요.
3대가 친일이 맞다고 합니다.
3대 맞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 정진석 후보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세월호 망언도 했었어요.
아, 맞습니다.
어떤 사건 얘기하면서 세월호처럼 완전히 침몰했잖아 이 얘기를 했고 고 노무현 대통령 자살, 뭐라고 해야 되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사망.
그 사회적 사례죠.
타살, 네, 네, 사회적 타살인데 이거에 대해서도 부부싸움 후 스스로 목숨 끊은 거다 이렇게 망언을 했었습니다.
그거야말로 허위사실 유포고 저런 사람도 안 잡아가고 왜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조금 더 자신 있게 얘기도 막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진짜 열받습니다, 정진석.
네, 정진석이나 잡아가라. 우리한테 뭐라고 하면 그렇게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네.
이 사람 대표짤.
네.
네, 이게 이제 아빠입니다.
아, 13,
아, 할아버지입니다.
저 수염조차도 너무 친일스러워.
네.
네, 근데 이제 정인각인데 일본 이름은 오타니 마사오예요.
어우, 약간 파묘가 생각나는데요. 영화 파묘가.
예, 지금 파묘해야 됩니다.
네.
근데 이 사람이 어느 정도로 친일파냐면 예, 오타니 마사오.
오타니 마사오?
또 드립 생각하려고.
무슨 드립인지 이따 들어볼게요.
<laughs> 네.
자, 일제시대 때 계룡면장을 했고요. 일제의 군용물자 조달 및 공출 업무, 군사 원호 업무, 여론 환기 및 국방사상 보급 선전 업무, 국방 헌금 및 애국기 헌납자금 모집 업무를 적극적으로 수행해서 일제의 진화사변 공로자의 이름을 올린 사람이에요.
엄마.
진짜 적극적 친일파네요.
네, 그리고 아빠는 정성모인데요.
와.
육선 국회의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안이 여기서 계속 국회의원 하는 거예요.
와.
아빠 끝나고 정진석이 한 겁니다.
네. 약간 일본이 그렇게 국회의원 하잖아. 자민당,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할아버지,
물려주잖아, 물려주잖아.
예.
똑같은 거네요.
완전 지역에
와, 그것도 일본스럽네.
네.
말뚝을 박고 사는 인간입니다.
오, 진짜 파묘해야겠습니다.
네, 파묘해야 되겠습니다.
네.
근데 내가 재밌는 기록을 찾아왔는데 고등학교 시절에 지미 카터 미국
네. 네.
대통령? 전 대통령?
행정부의 정보기관이 청와대를 도청한 사실이 있었나 봐요. 근데 이때 재학생들을 이끌고 반미 시위를 주도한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정진석이?
예.
오. <laughs>
이런 일이 있었어. 그런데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도 청와대가 도청당한 사실이 있는데
네.
그쵸,
그때는 왜 반미
그러니까.
그쵸.
시위를 안 했을까?
조용히 있었잖아요, 그때는.
왜냐면 우방끼리는 그럴 수 있으니까요.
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보수의 존립에 근본적으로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은 육모방망이로 뒤통수를 빠개버려야 한다라고.
육모방망이가 뭐예요?
<laughs> 육모방망이 이렇게.
육모방망이?
네. 네, 그래서 저는 한마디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육모방망이로 뒤통수를 빠개버려야 한다. 라고 본인이 얘기하셨으니까. 네.
네.
반사네요.
네.
네.
반사.
반사.
저도 정진석 말을 좀 빌려올게요. 지금 정진석이 민주당 박수현 후보랑 5% 차로 접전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국회를 한동훈이 세종시로 이전하겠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예, 그래서 정진석이 이 얘기를 듣고 아, 국회 세종시 이전되면 가슴이 너무 벅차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진석 낙선되면 가슴이 너무 벅차.
<laughs> 야, 연기로 넘어가려고 한다, 진짜.
좋은 시도야.
<laughs> 연기로 넘어가려고 그래.
연기로.
아, 괜찮았나?
근데 이 정진석이 저희가 낙선 쇼츠를 만들잖아요.
더 해봐야 되는데. 네.
두 영상 다 거의 100만, 하나는 100만을 넘었고 하나는 지금 수십만에 가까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친일파는 안 돼. 이게 정서가 엄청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어쨌든 꼭 낙선을 응원합니다.
그렇죠.
네.
정진석 가슴 벅찬 거 신부전증이길 이러면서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나 진짜.
야, 드립이 너무 위험해.
아, 너무 열받잖아요.
<laughs>
이놈들이 죽인 사람이 얼마예요.
네, 네.
그래서 일본에서 치료받길.
넵.
네, 일본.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충청도의 마지막입니다. 충남 서산 태안의 성일종. 아, 이름도 부르기 싫습니다.
아, 아니 충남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여기 무슨 다 친일파들의.
그러니까요. 와.
야동일종 아니에요?
<laughs> 그래요?
이 사람 국회에서 몰래 뭐 보다가 걸린 사람이잖아요.
진짜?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랬었어?
한두 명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성일종은 지금 서산시 태안군에 나왔고요. 최근에 이토 히로부미가 인재를 양성한 선례다라고 미화를 했죠.
네. 장학금 수여식 때 그런 얘기를 했었죠.
네, 맞습니다.
네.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인재를 찾을 수가 없었던 그런 게 아닌가.
얼마나 진짜 어떻게 생각이 그쪽으로 완전 박혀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머릿속에 습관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사람은.
네, 네.
어떻게 이토 히로부미를 찬양합니까? <laughs> 아, 진짜.
네, 아.
네.
아, 진짜 이게 충청 지역에 이렇게 친일파가 많죠?
왜 그렇지? 왜 그렇지?
그러니까 충청에 무슨 문제가 있어 지금. 근데
네, 한번, 네.
네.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충청에 뭐 성일종도 성완종이라고 고 형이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자살한 형이 있어요.
맞아요.
그 탄압을 받아가 정치 공작 때문에 거기서 의원을 한 거거든요.
맞아요.
의원을 했나 하여튼 그 지역구 기반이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대대로 대물림하는 동네인가 봐, 충남이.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 인물의 어떤 뭐 정책이나 뭐 당을 이런 게 보는 게 아니라 지역 유지야.
약간 양반 가문처럼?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아, 진짜 안 되겠네요.
네, 그래서 충남 좀 힘을 내주시고요.
네.
충남 정말 힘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이대에 끊어내지 못하면 성일종 아들이 또 하는 꼴을 우린 아들이나 딸이 하는 꼴을 또 보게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민주당 조한기 후보랑 46.3 대 44.3으로 접전입니다.
누가 이기고 있죠?
성일종 이기고 있어요.
아, 접점이에요?
네, 그래서 네, 조금만 더 해볼만해요.
해볼만 하네요.
3% 차이기 때문에 거의 2% 차이거든요.
네. 지금 한마디가 댓글에서 굉장히 지금 여러 댓글 참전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으신데
네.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laughs> 왜냐면 우리가 너무 답답한가 봐.
성일종 후쿠시마의 종인가?
<laughs>
성일종 인생 종쳤다. <laughs> 자, 이제 아주 기대되는데요. 일단 성일종 짤 먼저 보시죠.
네.
네. 아니 이게 우리 성일종 망언 규탄하러 들어간 대학생들이 지금 아직도 구속 상태입니다.
네.
네, 구속적 부심이 또 기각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랑 제가 같이 그 찾은 사진이 하나가 있는데, 네, 이때 이제 요 사진이 그, 네, 이게 같이 이렇게 비교가 돼가지고 사진이 나와가지고, 네, 네,
한명수. 네. 참 당당하잖아요. 잘못한 게 없기 때문에 가장 밝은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은 구속돼 있지만 국민들에게는 불씨가 돼서 살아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 그 생각이 나요. 초심님이 류석춘 그 대표적인 친일파 교수를 한번 찾아갔잖아요.
네.
그랬을 때 강의에서는 학생들한테 위안부가 뭐 자발적 뭐였니 하던 사람이 누가 타서 호령하니까 저한테 왜 이러십니까? 왜 이러십니까?
<gasps>
막 이렇게 막 움츠러들었단 말이에요.
네네.
이게 친일파가 궁지에 몰리면 그렇게 되지만 우리들 정의로운 사람들은 가장 핍박받는 때 가장 환호하고 당당하게 웃는다. 저는 이게 너무 인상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성일종
네. 네.
자,
저는 이 기사를 보는데 댓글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서산 태안이 고향입니다. 이번에도 성일종 뽑으면 고향 다시는 안 갈 테니까 알아서들 하세요. 이렇게. <laughs> 서산 태안이 고향이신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저는 네, 그리고 성일종이 망언들이 많은데요.
그렇습니다.
이런 망언이 있습니다. 여기 임대주택에는 못 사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정신질환자들이 나온다.
어머, 웬일이야. 진짜 미쳤나 봐.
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어디가?
임대주택에
임대주택에.
본인도 임대주택 사시나 그러면? 아니, 과학적으로 그렇잖아요.
야, 야,
그럼 본인도 정신질환 있으시니까 이또 1호우를 인재로 보는 거 아니에요?
야. 아니, 왜냐면 나도 비슷한 드립을 준비했는데 약간 위험했거든.
네. 위험해서?
근데 요렇게 하면은 괜찮구나.
뭐가 위험하지?
그리고 이 사람, 자, 20대들은 분노하셔야 됩니다. 국방부가 그 국방부에 잼버리 사태 당시에 BTS를 불러라.
네. 이게 성일종이에요?
이거 말한 사람이
아,
자, 아미들이여.
성일종이에요.
진짜 일어나라.
자, 일어나라. 우리 진짜 아미가 한번 돼볼까요?
네.
우리 한번. <laughs> 박격포 들고 한번 성일종 잡으러 한번 가봅시다!
<laughs> 잘한다. 잘해. 아우, 감탄만 나오네. 넘어가시죠.
아, 더워. 네.
네, 좋습니다. 그럼 넘어가서요. 그 다음에 이 충청도에서 이 사람들이 떨어뜨리기 위해서 또 시민들이 열심히 한번 활동하고 계시는데 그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저희 회님이세요, 회님.
아, 진짜로?
우리 회원님이시고요.
네, 대전 촛불행동에서.
네, 대전 촛불행동에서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여기가 어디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게 둔산동이라고.
아, 네, 그런 얘기 너무 길어요. 빨리 뚜뚜뚜뚜 넘어가야 됩니다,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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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죄송.
<laughs>
아유, 여기 저 있어요. 저기 앞에서 손 흔들고 있는 여성이 접니다.
잘 안 보이는데요?
네, 넘어가.
아, 진짜? <laughs>
여기 다 안 보이나요?
<laughs> 잘 안 보이는데요?
눈이 없으신가요? 자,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네, 넘어가고요.
네.
네.
되게 많은데 사진을 담당자가 조금만 보냈네요.
아.
그래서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많이 보냈는데 저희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몇 장만 소개시켜드리는 걸로.
아, 다 잘린 거.
되게 굉장히 아쉬워하시지만 많이 지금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굉장히 아니, 아는 사람들이 나오니까 너무 신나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넘어가 주시죠.
<laughs> 네, 그러면 여기 촛불 후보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대전 동구의 장철민 후보랑요, 대전 서구의 장종태 후보, 이게 두 분이 탄핵 동의하신
야하!
우!
촛불 후보로 등록해 주셨습니다.
야, 뭐 저기 대전에 지금 6명, 5명이 후보군요.
오!
원래
네.
네.
5개 구로 돼 있는데 2명이나 지금 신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야.
안한
6개? 7개?
네, 6개인데 하나 안 보이나 보네요.
네.
아니요, 갑을이 나뉘어요.
아, 갑을 있어요?
예.
예.
아.
유성구가 커요. 이제 지도가 이상하시죠?
아, 네네.
예, 목원대 앞에까지는 유성구고 거기서부터 서구고
네.
아, 너무 너무 구체적이어서 넘어가 주시고요.
이상한 곳이에요. 네, 구체적이죠? 그래서 안한 곳이 조금 아쉽고요.
<laughs> 네.
안한 지역 후보님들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럼 여기서 충북 청주시의 이광희 후보님
아, 충북.
네.
청주시 서원구 이광희 후보님이 아마 저기죠?
계시고요. 서원구
그 이원모. 이원모랑 싸우는 데 아닙니까?
이원모?
아, 아닙니까?
아니라고 합니다. 네, 넘어가 주시죠.
아, 네.
<laughs> 충남에도 네, 천안을의 이재관 후보님 그리고 천안병의 이정문 후보님 계세요.
죄송합니다.
네.
지금 자, 네, 천안 힘내주세요.
이재관, 이정문. 네.
네, 이렇게 우리 촛불 후보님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촛불후보 너무 응원합니다.
네.
사랑합니다.